짜잔! 자, 연암정원 입구에 왔습니다. 와, 지금 연꽃이 있네요. 연꽃 다 지고 없는데 연꽃이 몇 개가 살아남아 있어요. 연암정원 말 그대로 자, 연암 네이처 가든 해놨죠. 이거는 봄 되면 작약꽃도 많고, 에케네시아 서부에다가 서부에다가 꽃 너무 예쁘죠. 촉밥도 예뻐요. 팜파스도 있고, 저게 털수염풀이구나. 은쑥, 그린라이트, 참억새, 수크령, 배롱나무, 동자꽃, 바늘꽃. 여기는 황매화. 황매화도 참 예뻐요. 꽃이 피면 황매화도 참 예쁘죠. 아, 연꽃이 좀 남아있어요. 자, 여기 가까이에 가볼까요? 아이고야, 연꽃이 남아있네요. 아이고, 그냥 꺾였다. 자, 연꽃이 아직 남아있습니다. 어우, 엄청나게 키가 크다. 예쁘죠? 자, 지금은 이제 계절이 계절인지라 예쁜 게 없네요. 이쪽에 원래 붓꽃도 이쪽으로 붓꽃도 너무너무 예쁘거든요. 붓꽃도 예쁘고, 어, 작약, 작약도 너무 예뻐요. 여기가. 여기가 작약밭이에요. 작약밭. 음. 아이들 없이 나오니까 편하긴 한데 너무너무 뭔가가 허전해요. <laughs> 이게 말할 대상이 있어야 되고, 어, 그렇잖아요. 근데 아이들하고는 대화가 안 된다 싶지만 대화가 돼요. <laughs> 집사만의 대화. <laughs> 어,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하고 쫑알쫑알 대면서 이 걷는 게 참 좋거든요. 근데 아이들이 없으니까 몸은 편한데 마음은 안 편해. 자, 여기는 자, 요렇게, 어, 아트 트릭, 트릭이라 하죠. 이걸 보고 요렇게 해놨어요. 아주 예쁘게 색칠을 해놨어요. 자, 우리 아이들 데리고 한 번씩 여기 잘 오는데, 음, 여기가 사람도 많이 없고, 어, 인간에서 가까운데도 사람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걷기도 편하고 아이들 데리고 놀기도 좋고 시원하고 좋네요. 저렇게 팜파스도 좀 자라고. 아고 귀여워라. 저기 오리떼들이 너무 귀엽게 걸어가고 있다. 세상에나. 저런 건 찍어줘야 돼. 아고 귀여워. 어떡해. 쟤들 따라가고 싶은데 따라가면 날아가겠죠? 가볼까?
따라가고 싶어요. 아, 이뻐라. 어디 가니? 어디 가니? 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 수련도 있고 숨었어요. 아이, 네. 숨었어. 잘 따라왔네. 여기 수련도 있어 이렇게. 아이고 이뻐라. 숨어버렸어. 다 숨어버렸어. 안 보여. 저 뒤에 따라오니까 예쁜 걸 보, 덕분에 보네요. 저 뒤에 저리 간다. 저리 간다. 뒤에 보여요. 저기, 저기 사람 소리가 나니까 뒤로 숨어버려. 자, 또 가볼까요? 얘들아, 안 해칠게. 해치지 않아. <coughs> 아, 예쁘다. 어떻게 저렇게 예뻐? 안 보이죠? 제 눈에는 보이는데 저 갈대에 숨었어요. 저 뒤에 숨어 있어. <laughs> 나와봐. 해치지 않아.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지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얼마나 날이 까문지 세상에. 요 봐라. 잎이 다 말랐다. 저게 오리온인 것 같은데. 자, 이렇게 옆폰으로 비파나무까지만 찍고 저기까지 가보자. 아, 저기까지 갔다 오면서 아이고, 진짜 늙었구나. 이제 살도 처지고 불쌍하네.
어, 여기는 아예 수련이 안 보이겠는데. 안 보이네.